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말씀 키노트의 Pastor 데이빗입니다. 오늘은 로마서 10장 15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면 어찌 전파하리요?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. 예. 한 구절 읽어드렸습니다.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당신의 아들을 증거하는 사람입니다. 요 근간에 제가 어떤 자매님과 함께 복음을 좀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됐었는데, 전 사실 이 자매님을 잘 몰라요. 근데 이 자매님이 어떤 모임 가운데 자꾸 사람을 데려오시고 사람들과 연결시키고자 참 부단히 노력하는 걸 이렇게 제가 옆에서 봤거든요. 월요일 날에는 또 이분이 어떤 분을 데려오셔서 이야기를 하는데 2시간 넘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야기한 거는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아요. 본인이 미국에 30년 넘게 살면서 정말 많은 일을 경험하셨죠. 계속해서 그러한 이야기를 이야기하시는데 참 저도 이렇게 같이 교제를 하는데 주님이 좀 찾아지더라고요. 아유, 주님 정말 이분 쉬운 분이 아니네요. 너무너무 어려우신 분입니다. 너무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. 너무 이야기하기가 힘든 거예요. 계속 이야기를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은혜를 좀 입고 싶더라고요. 너무 대화가 잘 안 되고 본인 이야기만 하시니까 본인이 어떻게 그로서리를 시작하게 되셨고 어떻게 이렇게 다른 지역에 가서 카지노에 딜러에서 일하게 되었고 그렇게 일하다가 또 이곳에 오게 됐는데 계속 이야기하시는데 뭘 느끼겠냐면 이분은 너무나도 강하게 자신이 옳다라고 믿으시더라고요. 내가 이걸 선택해서 이렇게 되어서, 그러면 본인이 선택한 인생이니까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냐? 또 그렇지도 않은 거예요. 2시간 동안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드렸어요. 아주머니께서 스스로 선택하셔서 살아온 인생이 지금 여기에 와 있는데 앞으로도 본인을 믿으신다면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저는 정말 아주머니께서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
근데 지금까지 자신을 믿어와서 삶이 이러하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믿어보세요 하고 말씀드렸거든요. 어제는 또 구역 예배여서 이제 그 자매님 집에 가게 되었어요. 음식을 참 많이 준비하셨더라고요. 근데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아유, 어떡해요. 저번에 월요일 날 교제하셨던 분이 갑자기 또 시간이 됐는데 안 오시겠다 그래요. 아, 괜찮습니다. 근데 또 새로운 분을 데리고 오셨더라고요. 또 이분하고도 밥을 먹고 나서 같이 교제를 하는데, 이분은 자기가 선택해서 교회를 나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교회 나와서 나한테 잘해주는가 안 해주는가 그걸 보고, 나한테 어떤 험담을 하는가 안 하는가 그런 걸 보고 교회를 나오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 너무 깜짝 놀랐죠. 이분하고도 교제를 하는데 이분 마음속에 미움이 있으시더라고요. 어떤 미움이냐면, 내가 좀 음식을 가려서 먹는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세상에 그 집사님이, 그 권사님이 온 교회 사람들 다 이야기해가지고 나를 알지도 못한 사람이 나를 만났는데 세상에 나한테 음식 잘 먹지 못한다면서 하면서 막 이야기하는데 내가 너무 민망해서 내가 다시는 그 교회를 안 나간다고. 그 권사님이 그 뒤로 나한테도 10개월 동안 전화를 하는데 내가 전화도 받지 않았다고 하시면서 자기가 이런 마음의 미움이 있어서 자기가 교회를 가기 힘들다고 막 이야기하시는데 정말 너무 이렇게 어렵더라고요. 정말 이렇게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. 근데 이분이 계속해서 하셨던 이야기를 또 하고 또 하고, 왜 그럴 수가 있냐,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, 계속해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는데 참 제가 어떤 마음이 드냐면 이 자매님이 너무 귀하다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. 왜 귀하다는 마음이 드냐면 뭐 맛있게 음식을 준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. 아, 이 자매님 참 아름답다란 마음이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. 하나님이 저 자매님 마음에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주시고 그 믿음으로 이 자매님이 의롭게 되시고 하나님께서 이 자매님을 쓰셔서 그 사람들에게 보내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이 자매님을 통해서 이 좋은 소식, 이 기쁜 소식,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방인일지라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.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방인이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자들이지만 그러한 우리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의를 얻게 하셔서 의롭게 하셨다. 그 소식을 전하시는 저 자매님을 보니까 너무너무너무 아름답다란 마음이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. 성경에서도 말하지 않습니까? 너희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롭다 하심을 믿어 그 믿음이 우리를 의로움에 이르게 하고 그 의로움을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그냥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, 아, 내가 의롭게 되었구나. 아, 그럼 난 더 이상 죄인이 아니고 난 의인이래 하고 입으로 시인했을 때 하나님의 마음에는, 하나님의 눈에는 그래 데이빗, 내가 너를 의롭게 했어. 네 이름은 데이빗이 아니고 이제부터는 의인이야. 너는 죄인인 줄 알았지. 더 이상 죄인이란 이름을 쓰지 말고 너는 내 앞에 의롭게 된 자라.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정말 귀한 당신의 자녀가 된 거라는 거죠. 그 자매님 보면서 진짜 그런 마음이 들어요. 야, 저렇게 저 사람 여기까지 데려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을까. 정말 저분이 눈물로 씨를 뿌렸구나. 정말 눈물로 씨를 뿌리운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라는 말씀처럼. 야, 참 대단하시다. 정말 어제 그 아주머니하고 이야기하는데 3시간 동안 정말 끊임없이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왜 그 권사님이 잘못됐는지를 이야기해요. 본인은 무엇 하나 잘못되지 않았고 오직 본인은 진짜 옳고 바른 사람이고 교회가 어떻게, 권사님이 어떻게, 또 그 사람이 어떻게, 자기가 이런 미움이 있어서 교회를 나올 수 없다고 이야기하시는데 정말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를 진짜 온 마음으로 듣고 전도하시는 그 자매님이, 야, 자매님이 귀하시다. 진짜 아름답다. 정말 내 눈에도 아름다운데 하나님 눈에는 얼마나 아름다울까. 정말 귀하신 분이다 라는 마음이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. 자매님께서 첫째 아들 뉴욕에 있는데 교회를 안 나오시는 부분, 또 둘째 따님이 있는데 따님이 참 교회를 향해서 오해하고 있어서 교회를 안 나오는 부분. 막내 아들은 교회에 함께 나오고 있지만 또 하나님께 은혜 입고 싶은 부분을 어제 이렇게 좀 나누시더라고요, 저한테. 한편 속에 마음에 나 같은 사람이 뭐라고 나한테 이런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해주시나 싶으면서도 듣는데 같이 기도가 되더라고요. 모임을 마치고 교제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제 마음에 기도가 좀 되더라고요. 제가 집에 와서 문자를 보내드렸어요. 자매님, 저는 잘 도착했는데 어떻게 그분은 잘 가셨어요? 괜찮으세요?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을 좀 주시더라고요. 하나님, 이 자매님을 또 이에 사랑하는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당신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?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우리를 향해서 당신께서 아름답다고 하셨지 않습니까? 나의 겉모습이 아름다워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보내심을 받아 그 의를 가지고 이 소식을 전할 때 당신의 눈에 아름답게 보일 줄 믿습니다. 당신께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이끌어 가실 걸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자매님의 삶을 아름답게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라는 마음이 들어지더라고요. 참 부족하고 어리석고 연약한 저이지만 당신의 복음을 전할 때 당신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복된 길로 아름다운 길로 이끌어 주실 걸 생각할 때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. 내가 의롭게 되고자 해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정말 이방인이지만 당신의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졌는데 앞으로 삶 가운데서도 당신의 손에 이끌림 받아 아름다운 삶을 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부족하고 긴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여러분도 한 주간 말씀을 믿으시고 내 생각보다 말씀을 믿으셔서 말씀에 이끌림 받는 귀한 삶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